어, 전체적으로 여기 코스가 페어웨이가 워낙 좁고 러프가 많이 길다 보니까 중점적으로 티샷 부분에서 집중을 많이 했어요. 근데 오늘 일 라운드 때는 그 점을 되게 잘 보완해서 티샷이 페어웨이 많이 가서 이렇게 좋았던 성적을 냈던 것 같아요.
어떤 상황이었는지
어, 저한테 전방 구 번 홀에서 이렇게 아이언 샷이 잘 쳤는데 좀 앞에 경사를 맞고 조금 뒤로 내려왔어요. 그래서 좀 되게 까다롭고 좀 오르막이 심한 한 십 미터 퍼팅을 했었는데 그 퍼팅이 되게 운 좋게 잘 들어가줘서 그 홀이 가장 짜릿했던 버디 기억이에요. 어,
말씀해 주실래요?
제가 손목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데 이제 아프면 안 돼, 아프면 안 되다 보니까 예방 차원으로 하고 있는데 여기 제이드 팰리스 같은 경우에는 러프가 굉장히 길어서 러프, 혹시나 러, 공이 러프에 들어가면 러프, 러프에 저항을 많이 받아요, 손목에. 그래서 다치면 안 되니까 예방 차원으로 이렇게 두, 두 쪽에 다 하고 있는 편이에요. <laughs> 그냥 아픈 건 아닌데 많은 분들이 아프냐고 물어봐 주시는데 그건 아니고 예방하는 편이에요.
였는지.
어, 여기는 정말 제가 생각, 모든 선수들이 느끼기에는 가장 중요한 건 정말 티샷 같아요. 그러니까 페어웨이에서 치는 거랑 러프에 치는 거랑 완전 차이가 크게 나, 나다 보니까 제가 오늘 포언더를 칠 수 있었던 거는 티샷이 페어웨이를 두 번밖에 안 놓쳤던 게 그래서 포언더를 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어, 올해 어떤 그 목표일까요? 삼 년 차죠. 이 년 차에서 어떤 목표를 가지고 계신지
이 년 차. 네네. 어, 일단 작년에는 제가 신인이었기 때문에 신인왕을 목표로 했고 그 목표를 그 이루었는데 이제 이 년 차에는 이제 우승, 제가 아직 우승이 없어요. 그래서 이 년 차에는 꼭 우승을 하고 싶은 목표를 갖고 있어요.
말씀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 년 차 장은수 프로입니다. 아직 우승은 없지만 꾸준하게 플레이하고 있으니까 저 많이 응원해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세요.